그럼 어디? 얄리얄리 얄군데 얄구저. 어? 왜 그러세요? 점괘가 잘 안 보이네. 내가 다음에 봐줄 테니까 오늘은 그만하죠. 네. 네, 그럼.
안녕하세요, 혐끼입니다. 오늘은 꼬막 비빔밥을 만들어 먹을 거예요. 꼬막은 이마트에서 1kg에 10,000원 안 되는 가격이길래 사왔습니다. 참고로 꼬막의 제철은 11월부터 3월까지로 겨울철이 제철입니다.
지금 7월인데요.
네, 맞습니다. 제철의 정반대를 관통하는 이 후덥지근한 여름에 꼬막 비빔밥을 해먹을 거예요. 물론 그 이유도 있겠는데요. 일단 여름에도 꼬막은 나오니까 먹고 싶으면 먹는 거예요. 두 번째로 비빔밥 하기엔 씨알이 작은 요즘 꼬막이 제철 왕꼬막보단 좋습니다. 넉넉한 냄비에 꼬막이 찰랑찰랑 잠길 만큼의 물을 넣고 소금을 한 큰술 넣어줍니다. 꼬막은 다른 조개에 비해서 자체적인 간이 약해서 소금을 좀 넣어주셔야 간이 맞아요. 물이 끓으면 불 줄이고 5분 정도 삶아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밥을 해볼게요. 은근 밥 잘 못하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쌀 양은 크게 상관없습니다. 사실 밥솥 보면 눈금 나와 있긴 하거든요. 한 2컵 정도 쌀 넣고 3번 정도 씻어준 뒤에 손가락으로 밥솥 바닥을 짚으신 뒤에 남는 손가락으로 쌀 높이를 어름잡아 주세요. 뒤에 쌀 높이를 보고 약 1.5배 정도 높이로 손가락을 짚어주신 뒤에 물 높이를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불리지 않은 생쌀 기준이고요. 어지간하면 밥할 때 이렇게 하면 물량이 맞더라고요. 여기에 저는 비빔밥이나 볶음밥할 밥이면 식용유를 한 반 큰술 정도 넣어줘요. 쌀이 들러붙지 않고 좋습니다. 밥이 되는 동안 꼬막 비빔밥에 넣을 채소를 손질해 볼게요. 부추, 당근, 양파, 청양고추 정도 준비해 줬는데 뭐 쪽파 이런 거 넣으셔도 입냄새 많이 나고 좋아요. 쪽파는 입냄새가 많이 납니다. 그닥 좋아하지 않는 당근도 잘게 다져서 준비해 줍니다. 저는 당근을 그닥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조금 덜 넣겠습니다. 다음은 양파도 반 개만 넣어줄게요. 저거 도마 촬영 때문에 꺼낸 건데 칼질하면 손목이 아프네요. 보기엔 뭐해도 플라스틱 도마가 짱입니다, 여러분. 나무 도마는 퉁퉁 튕겨서 아파요. 하여간 양파도 다 썰었습니다. 양파를 싫어하는 어린이들은 좀만 더 용기를 내보세요. 이건 아버지가 텃밭에서 기른 청양고추인데 정말 너무 맵습니다. 저거 2개 넣었는데 먹고 남은 위아래가 다 맵더라고요. 그만해라. 하여튼 청양고추는 저렇게 십자 모양으로 잘라서 씨를 털어낸 뒤에 잘게 다져주세요. 고추씨가 들어가면 식감이 좋지 못하니까 이런 무침류에는 빼주는 게 좋습니다. 사실상 재료 준비는 모두 끝났습니다. 이제 양념을 해줄 건데요. 정말 정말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은 시판 초고추장 이런 거 잔뜩 넣어서 비벼 드셔도 얼추 맛있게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사는 게 그렇듯 귀찮다고 하나둘씩 대충 하다 보면 좋은 결과물을 얻어내기가 힘들겠죠. 번거롭더라도 꾹 참고 반복하다 보면 언젠가는 습관처럼 맛있는 음식을 해먹을 수 있을 겁니다. 매실액이랑 맛술 없으면 물엿이랑 식초 조금 넣어주시면 대체할 수 있어요. 이번에 다이어트에 도움될까 해서 자일로스 설탕인가 뭔가로 바꿨는데 칼로리가 반인가 그렇다는데 이게 <laughs> 그만큼 더 넣습니다. 칼로리가 반이면 뭐해, 안 달아서 2배를 넣어야 돼요. 돈만 더 쓰고. 아 진짜. 뭐 넣어도 그만 안 넣어도 그만인데 사먹는 맛을 위해서 마법의 갈색가루도 반 숟갈 정도 넣어줍니다. 도토리묵 무침이라든지 이런 채소 무침 할 때도 다시다 넣으면 맛있어요. 실제로 식당에서도 많이 넣고. 이게 지금 영상이 이렇게 밝게 나와야 정상인데 뭘 잘못 만졌는지 계속 어둡네요. 여러분들 핸드폰 밝기를 조금 <laughs> 올려주시면 어떨까? 다 된 것 같지만 까먹고 안 넣은 다진 마늘도 넣어줍니다. 근데 먹어보니까 굳이 다진 마늘은 안 넣어도 될 것 같아요. 입냄새만 많이 나죠. 양념을 다 넣었을 때 물기가 없어서 빡빡해야 정상입니다. 이 채소에서 물이 나오기 때문이죠. 그럼 이제 그동안 삶아진 꼬막을 손질해 줄 건데요. 찬물에 헹군 꼬막을 하나하나 빼주시면 되겠습니다. 알맹이가 무슨 바지락 마냥 쬐깐한데 비빔밥 하기에는 이렇게 자잘자잘한 게 잘 섞이고 좋더라고요. 한 숟갈 푸면 꼬막이 막 한 두세 개씩 박혀있고 이러면 먹을 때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간혹 가다가 입을 안 연 꼬막이 있을 텐데 상한 건 아니고요. 꼬막 자체가 원래 이 삶아도 입을 잘 열지 않습니다. 이런 꼬막은 입 반대편의 틈에다가 숟가락을 끼워서 비틀어주면 잘 열려요. 어때요? 참 쉽죠? 이제 준내 까면 되겠습니다. 열심히 까다 보면 어느새 다 까게 됩니다. 까라면 까는 거지. 이렇게 알맹이만 모아놓고 보면 양이 정말 적어요. 껍데기는 한 바구니인데 <laughs> 1kg 까서 손바닥 하나 양 정도밖에 안 나오네요. 정말 귀한 음식입니다. 이제 만들어둔 양념장하고 쓱 까주면 꼬막무침 끝! 바로 먹는 것보단 냉장고에 반나절 정도 숙성시킨 뒤에 먹는 게 더 맛있어요. 생각해보니까 오늘 주제는 꼬막 주먹밥이었죠? 만들어봅시다. 밥에 참기름하고 소금 조금 쳐준 뒤에 잘 섞어주는데 밥을 할 때 이미 식용유를 넣었기 때문에 붙지 않고 고슬고슬 잘 떨어집니다. 근데 이거 주먹밥 만들 건데 고슬고슬 잘 떨어지면 안 뭉쳐지는 거 아닌가? 근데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르겠을 땐 일단 조용히 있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차분한 마음으로 비닐을 깔고 밥을 올려줍니다. 침착하면 안 들킬 거예요. 잘 안 뭉쳐질 것 같은 밥을 평평하게 깔아주시면 준비 끝! 아까 만들어둔 꼬막 무침을 가운데에 넣어서 동글동글 말아줄 겁니다. 너무 많이 넣으면 터질 수 있으니까 조금 적다 싶게 넣어주는 게 좋아요. 여기서 중요한 게 깔아둔 밥만으로는 뚜껑이 안 덮어집니다. 위에 뚜껑이 될 밥을 조금 얹어주시는 게 꿀팁이죠. 아래에 깔아둔 비닐을 오므려주시면 주먹밥 모양이 나오겠죠? 너무 꽉 누를 필요는 없습니다. 근데 이제 주먹밥 아랫면을 보시면 내용물에서 이렇게 국물이 줄줄 나올 수 있어요. 저걸 가리거나 주먹밥이 터지는 걸 막아주기 위해서 김을 붙이는 겁니다. 저기다가 똥구멍에다가 막는 거죠. 국물색이 딱 좋은 곳에 이렇게 김을 붙여놓은 게 보이시죠? 하여간 빵실빵실하게 모양이 잡혔으면 비닐에서 빼주시고 보험사에서 줄 것만 같은 스댄 그릇에 담아주겠습니다. 어지간한 집엔 다 있던데요. 이제 주먹밥 쿵야 얼굴만 올려주면 끝! 미리 만들어둔 쿠키 반죽으로 얼굴을 표현해줬어요. 저걸 쿠키라고 해야 되나? 하여튼 주먹밥 쿵야 특유의 찐따 같으면서도 심하게 착한 얼굴을 만들어주는 게 포인트입니다. 따라따라따 딴딴따란. <laughs> 뭐 만들 땐 이 노래를 부르게 되네요. 발그레한 볼도 올려줄게요. 맛있겠다. 현실팜 주먹밥 쿵야 완성입니다. 어때요? 귀엽지 않나요? 만드는 게 어렵지 않아서 아이들 도시락으로 한번 만들어주면 너무 좋아할 것 같네요. 하지만 저희는 아이들이 아니니까 좀 더 매운맛으로 가봅시다.
슬픈 표정을 한 꼬막 주먹밥 쿵야. 귀여워. 인정사정 없이 비벼서 먹어버리겠습니다. 존내 맛있네요. 비밀인데 소금을 조금 더 넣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먹기엔 좀 싱겁네요. 영상 끝까지 안 본 사람들은 싱겁게 먹는 겁니다. 비빔밥에 쿠키를 비벼 먹고 싶진 않으니까 이목구비는 떼주도록 하겠습니다. 미안해 주먹밥 쿵야짱. 스미마셍. 김가루 팍팍 뿌려서 비벼 먹으면 개꿀맛 밥도둑 달달. 하여간 제철은 아니지만 꼬막 비빔밥이 갑자기 먹고 싶어서 만들어 봤는데 나쁘지 않네요. 여러분들도 식사 맛있게 하시고 영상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재치있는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 지친 혐끼의 삶에 활력이 되니까 잘 좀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빠잉! 나나나나나. <laughs>